네, 탁보그룹 종목번호 육공이 육팔구입니다. 일단은 패턴 변경 좀 하고 어, 세팅 좀 다시 할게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흘러내릴 거라 상상도 못했네. 사육이 사육이 사육 점 이 종목은 일단 지금 음봉으로 지지선 밑으로 깨졌잖아요. 예. 그럼 일단 양봉을 하나 만들어야겠죠. 양봉으로 위에서 마감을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눌러야지 매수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예. 그 다음에 음봉이 떨어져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거래일에 이 거래일에 양봉으로 올라타거나 아니면 언제, 언제든 하여튼 올라타, 이 거래 이후에 올라타고 난 뒤에 음봉이 떨어져서 여기 매수 포인트를 주면 매수하시면 된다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? 예, 지금 하는 얘기가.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백이십일 선은 지금 기준에 두실 필요는 없고, 거의 백이십 선 부근에 저항선이 하나 더 있어서 오 점 공오이 공육일이군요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저항대가 하나 더 잡아둘게요. 변경해야겠죠. 육삼, 육삼 점 오칠오, 육삼 점 오칠오. 일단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패턴 변경된 부분 변경했고, 예, 이게 요렇게까지 눌릴진 몰랐는데 상승하다가, 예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해되시죠? 예. 이거 원래 미리 잡아놨으면 이거 매수 포인트 들어온 거예요 이미. 예. 근데 제가 보다가 어 이거 보고 있는데 이게 매수 포인트 들어, 아, 너무 밑이라 안 잡았어요 제가 그때. 예, 너무 밑이라. 예, 흘러내리, 흘러내릴 거라는 상상을 안 했어요. 왜냐면 어, 지금 그러니까 중국 증시나, 어, 신흥국 증시나 대체적으로 지금 상승 중이죠. 예. 그때 분석만 해도 오월달이었을 거예요. 제가 이 차 분석한 게 오월달이었기 때문에 하락할 확률이 조금, 예, 난해, 난해하긴 했죠. 예, 물론 종목마다 다 틀리긴 한데, 예, 전반적인 흐름이, 이제 증시의 흐름이, 흐름이 상승 방향으로, 어, 돌, 돌고 있었으니까, 예, 그래서 밑에를 안 잡아준 격, 안 잡아드린 건데, 일단은 지금은 잡아드릴게요. 왜냐면 거의 부근에 와 있고 해서, 예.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패턴이 변경된 거예요. 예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